오늘도 하나님의 평화가 말씀을 깨닫고 결단하는 축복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 지난 시간 말씀과 이렇게 연결해서 함께 볼 수 있는데요. 여호수아가 삶의 끝자락에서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게 권면하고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그 말씀에 응답하여 결단하고 그들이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그 말씀으로 이 말씀이 마무리되었었는데요. 그 아름다운 모습이 쭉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여호수아 이후에 사사시대가 열렸고 그 사사시대에 기록되어 있는 상징적인 말을 보게 되면요, 그 이후에 일어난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 그의 목전에서 여호와의, 여호와의 알지 못했고 악을 행하며 바알을 섬겼다라는 이 상징적인 표현들이 사사기에서 반복되어 나오게 됩니다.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던 바울을 바알을 섬겼던 그 모습이 누적되면서 오늘 말씀에서 그것이 이렇게 빵 하고 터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으로서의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포기하는 상징적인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상과 같아지기를 원하는 그들이 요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져 리더십이 약화된 시점, 그들의 아들들이 돈을 받고 판결을 엉망으로 하는 모습들이 드러났던 거죠. 팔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는 그 모습이 이스라엘 가운데 이렇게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장로들이 모여서 당신의 아들들 아닙니다. 별로입니다. 왕을 세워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주변에 있는 나라들, 이집트, 아시리아, 블레셋, 심지어 가나안 원주민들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왕을 중심으로 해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고 군사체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이스라엘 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원주민들과 크고 작은 전쟁을 펼치면서 막 힘을 축적할 여력도 없었고, 또 바, 지금 당장 블레셋과의 전투로 인하여서 힘이 많이 빠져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왕이 있어야 전쟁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왕이 있어야 이 모든 것들을 규모 있게 통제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들의 요청은 합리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왕이 있어야 힘이 생기는 거 맞죠. 세상의 논리로 보게 되면 당연한 겁니다.
권력의 중심에 공백이 생기기 시작하면요, 우리가 얼마나 큰 어려움을 당하는지 우리는 역사적으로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만 해도 몇 번의, 세 번의 계엄을 통하여서 이 권력의 공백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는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요구하는 것이 맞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정말로 합리적이고 잘된 요청일까? 아니라는 것을 제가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로 사무엘은 사사였습니다. 사사는 혈통으로 이어진다, 안 이어진다? 안 이어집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이 너무 뭐 훌륭하다고 여겼는지, 혹은 왕들도 이렇게 혈통으로 유저, 이어지니까 사무엘의 아들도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사무엘에 이어서 혈통으로서 사사를 세우고 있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면 이미 반틈 섞인 겁니다. 하나님이 사사를 그렇게 세우시지 아니하는데 이미 그런 식으로 세우고 있는 어리석음을 그들 가운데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이 왕을 세우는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하여 하나님 중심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 맞습니다. 이게 아닙니다. 이들은 왕을 원하는 것은 우리를 위한 왕을 세워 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왕이 아니라 나의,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 왕을 세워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승인하고 오다를 내려주셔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오다, 일본 표현이죠. 오다를 이미 내려놓고 하나님한테 승인을 요청하는 겁니다. 이미 다 떨어졌어요. 난 다 결정했으니까, 오다 내렸으니까 하나님도 알아서 따라오라는 거죠. 그런 식의 표현을 하면서 하나님보다 먼저 되고 있는, 하나님보다 우리, 나의 만족을 먼저 생각하고 있는 이 불합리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합리적인 척했지만 두 가지 이유에서 불합리했습니다. 합리적이지 않아요. 그럴싸해 보이지만 결코 합리적이지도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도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성적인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성적이다, 누가 그 누구 기준에서 이성적인 겁니까? 그리고 이성적인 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누가 그런 말을 합니까? 하나님은 상식적인 선에서 일하시기도 하지만 그것을 뛰어넘어서 일하시기도 하는데 이들은 여전히 세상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이성적이라는 것은요, 남들이 하는 그만큼 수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누가 그게 이성적이고 그게 상식적이라고 누가 이야기하는 겁니까? 다수가 하고 있었을 뿐이지 결코 옳고 진리일 수 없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또 사사기 표현에 보게 되면 반복적으로 나오는 표현이 있죠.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표현이 반복되고 있는데, 아니 사실 왕이 없기 때문에 자기의 소견대로 행했겠습니까? 아니죠. 왕이 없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하지 않는 그 모습들이 문제인 거지, 왕이 없다는 것 자체가 문제일 수 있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제가 바보야 문제는 이라고 그냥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뜨더라고요. 바보야 문제는 사, 사업사회야, 정치야, 돈이 아니라니까, 일자리야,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여러 가지 책이 있었습니다. 다 실지는 않았지만 몇 개 책을 더 찾았습니다. 막 이러면서 문제를 막 찾아요. 근데 문제가 정말 여기에만 한정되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제는 왕이 없기 때문이야 라고 찾았는데, 제대로 된 문제 원인 파악일까요? 아니요. 문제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다른 데서 문제를 아무리 찾아봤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모든 것이 사실 다 해결된다고 해서 문제가 없겠습니까? 문제가 잠깐은 사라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죠. 책 제목은 이렇게 해야 책이 팔리니까 이렇게 했겠죠. 근데 이것이 해결된다고 해서 절대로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서 어떤 문제를 아무리 풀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문제는 해결이 된다? 안 된다? 잠깐은 해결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아요. 문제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시지 않는 그 모습에서 분명히 시작됩니다. 가정에 있는 문제, 자녀와의 문제, 부부와의 문제, 원인이 뭡니까? 상대방의 성격이 이상해서가 아닙니다. 내 자녀가 성격이 이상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시작되는 거죠. 실제로 저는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가정이 깨어질 위기에 있는 그 가정이 영성 생활을 회복함을 통하여서 그 가정이 회복되어지는 것 여러 번 봤습니다. 하나님이 그 가정의 그 삶의 중심이 되어지면 문제는 해결되어집니다. 문제는 내 남편, 내 아내가 아닙니다. 문제는 뭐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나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물론 실제로 진짜 이상한 사람들도 있기는 있습니다. 이상한 사람들도 있지만, 이상한 사람들이 만들어낸 문제들도 있지만, 사실 많은 경우에는 그 문제는 세상, 타인이 아니라 나한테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삶의 문제들 가운데서 원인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를 타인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나를 먼저 돌아보고 하나님을 정말 내가 왕으로 섬기고 있는가를 돌아볼 때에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의 문제가 개혁되어지면, 내 문제가 변혁되어지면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되어질 수 있음을 믿으며 나를 먼저 돌아볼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저는 왜 이들이 이렇게 문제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할까? 원인을 왜 바라보지 못할까? 왜 이들의 신앙은 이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과정 가운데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과정 가운데 여호수아가, 이 출중했던 믿음의 선지자, 믿음의 지도자들이 그렇게 권면하고 결단을 요청했고, 그래서 그렇게 결단하고 많은 백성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들은 이렇게 악한 길을 걸어갔던 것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따라갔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불과 삼백 년밖에 되지 않는 시간입니다. 물론 지금 삼백 년 하면, 우리가 지금부터 삼백 년 전 하면 천지가 개벽했던 시간이기 때문에 세상이 엄청 많이 변했잖아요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렇지 않죠. 한 인류학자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딱 백 년 동안의 기간에 이 변화가 이전 세대의 모든 변화를 뛰어넘을 만큼의 혁명적인 변화였다. 훨씬 그게 크다. 이전의 모든 세대들의 변화를 다 합쳐도 지금 백 년간의 변화보다 못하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 시대의 삼백 년이면요, 어쩌면 나의 아버지가 살았던 그 모습 그대로, 할아버지, 증조, 고조 할아버지가 살았던 그 모습 그대로 살았을 겁니다. 큰 변화 없이 그냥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근데 왜 이들의 신앙은 이렇게 하향평준화가 되었을까? 왜 그들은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 세상의 길을 걸어갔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제가 지, 지난주, 지지난주 결단 찬양으로, 묵상 찬양으로 은혜라는 찬양을 이렇게 공유해 드렸었는데요. 이들은 은혜를 망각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출애굽했던 과정, 장자가 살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살고 가나안 땅에 점령하는 모든 과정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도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처음 정탐했을 때 우리는 메뚜기, 저들은 거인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점령할 수 없는 땅을 점령했습니다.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그들이 지금 당장 블레셋과 같은 강대국과의 전투를 벌이면서 힘든 거예요. 막 힘드니까 은혜를 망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우리는 이렇게 전투하며 블레셋으로부터 우리의 위협을 받아야 되지? 막 어려움이 그들을 사로잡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의 어려움이 은혜를 망각하게 되어버렸던 겁니다. 근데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요, 지금의 어려움을 어려움으로 바라보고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의 어려움도 감사하는 거죠. 제가 전에 섬겼던 한 교회, 교회에서 한 집사님이 정말로 아들을 너무 사랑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분이 이 설교를 볼 일이 없기 때문에 사랑할 일이 별로 없어 보이는 그런 아들인데도 굉장히 사랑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야, 참 사랑이 많으신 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들이 어렸을 때 백혈병에 걸렸었고 어, 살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정말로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어려운 과정 가운데서도 지금 즐겁게 신앙생활 하시고 그 아들을 너무 지극정성으로 사랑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정말로 별 볼 일 없어 보입니다. 그 아들을 보게 되면 정말로 평범하고 뭐 이렇게 조금 이럴 수도 있는데도 굉장히 사랑하는 거예요. 왜? 그 아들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떠오르는 거죠. 하나님이 살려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공부를 썩 잘하지 않아도 막 엄청나게 대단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려주신 자녀. 그러니까 사랑하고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들은요, 지금의 어려움, 이게 나를 무너뜨리게 하는 요인이 아니라 다시금 하나님을 붙잡게 하는 요인이 되는데, 은혜를 망각하니까 문제는 문제로 끝나는 겁니다. 은혜를 망각하니까 문제는 우리를 넘어뜨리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은혜를 망각하기 시작하니까 문제 앞에서 세상을 선택하는 거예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선택하고 그 세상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 어리석음이 그들 가운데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날마다 은혜를 고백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래야 불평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인생이 되지 않습니다. 은혜를 은혜로 고백할 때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과 거하며 하나님 안에서 큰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하늘 가족들의 삶이 되시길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들이 세상 문화에 조금씩 조금씩 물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농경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후입니다. 아, 비가 적당히 잘 내리고 뭐 문제가 없으면요, 이들이 이방에 물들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살다 보면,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떤 날은 기후가 농사짓기에 합당하지 않은 시절도 있습니다. 비가 막 안 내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고 있는데 옆에 봤더니 가나안 사람들이 비와 풍요의 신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면서 막 하는 겁니다. 아, 쟤들 뭐 하는 거야? 막 이러고 있는데 그 다음날 막 비가 와. 그 막 그 다음 주에 비가 와. 어? 되네. 그게 약간 내 머릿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저걸 해도 되는구나. 싹 스며들어요. 또 그 다음 됐는데 또 그런 일이 일어났는데 또 돼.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야, 되네. 와, 용하네. 이게 누적되고 누적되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내 영혼을 갉아먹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던 모습에서 아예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근데 그게 어느 순간 하나님께 기도보다 어떻게 한번 나도 기우제를 드려볼까? 이게 조금씩 조금씩 내 영혼을 집어삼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를 찾는 모습이 그들 삶 가운데 누적되니까 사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바알을 섬겼다라는 표현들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도 세상의 것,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 아유 그거 다 믿지 마 라고 이야기하면서 야, 저렇게 하는데 되네? 누가 점쟁이한테 갔는데 나 다 알아. 너 다음번에 뭐 어떻게 재물운이 생긴대. 자녀가 결혼한대. 에이 안 믿어. 그런데 막 갑자기 돈이 들어오고 재물이 들어와. 맞나 봐. 그 다음에 어려울 때 가면 또 찾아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내 영혼을 하나님이 아니라 악한 것들에게 맡기기, 맡기기 시작하면 무너지는 겁니다. 댐이 한순간 안 무너집니다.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다가 뻥 하고 댐이 무너지는 거죠. 악한 영들이 우리를 처음부터 세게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무도 안 넘어져요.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아무도 안 넘어집니다. 근데 이게 뭐 큰 의미가 있겠어? 괜찮아, 한번 해봐 라고 하면서 탁탁탁 건드리는 거예요. 너한테 큰 손해 안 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유혹하는 겁니다. 그러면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이스피싱 당하는 사람들 미련해서 당한다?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캄보디아 미련해서 간 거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하도 궁금해가지고 왜 그렇게 가나? 라고 이야기를 해서 전문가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딱 들어봤더니 아, 넘어가겠구나. 너는 아무 손해가 안 된다라는 확신을 계속 주고 이득을 준대, 오히려. 그러다가 어느 순간 그 이득을 탁 탈취할, 이득을 주고 그것으로 가지고 이제 다 투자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더 투자하게 만들었다가 빵 쳐가지고 넘어진다는 거예요. 요즘은 처음부터 천만 원 입금해라 이런 수법 안 쓴대요, 옛날처럼. 근데 지금은 오히려 돈을 넣어주고 돈을 찾게도 해준다라는 겁니다. 돈을 보내준대요. 돈을 찾아. 내가 투자하는데 너도 조금만 더 투자해봐. 그래서 막 천만 원을 투자하면 이천만 원을 줄게 라고 하면서 그렇게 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만 원, 백만 원 몇 번 뽑다가 이천만 원을 다 뽑으려 그러면 탁 돈이 막히게 하는 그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죠. 옛날처럼 이렇게 막 그렇게 안 해요. 지혜롭게 접근하는 거죠. 사단과 마귀가 그렇게 접근합니다. 처음부터 너 하나님 믿지 마. 거기 하나님 아무것도 없어. 그렇게 미련하게 하지 않아요. 아무렇지 않은 듯 이렇게 해도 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지만 끝은 뭐다? 결국 우리를 무너뜨리게 한다라는 겁니다. 가랑비에 비가 젖듯 온몸이 다 젖듯 스물스물 우리에게 올려 우리를 다 젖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세상이 그렇게 지혜롭습니다. 우리가 지혜롭게 대처하지 않으면 세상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지혜롭게 대처한다는 건 뭘까요? 단호하게 대처하는 겁니다. 그런 것 아예 생각도 못하게 하는 것이고요. 우리의 마음에 틈타지 못하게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신앙은 공존할 수 없습니다. 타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들과 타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과 타협하지 않게 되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모방해야 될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는데 그 모방 잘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잡혀갑니다. 모방도 잘해야 모방이지, 잘못된 거 모방하고 도용하고 차용하면 잡혀가요. 우리가 세상의 것 모방하면 끝입니다. 우리가 모방해야 될 것, 우리가 차용하고 쫓아가야 될 것, 오직 예수님의 모습뿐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쓸데없는데 눈길 돌리고 타협하고 우리의 영혼을 좀먹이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처럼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악한 일이 있을 때에는요, 단호하게 선포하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라. 사단 마귀야 떠나라. 단호하게 선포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걸 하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죽는 거예요. 오늘 함께 읽었던 말씀 뒤편에 보면요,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야, 왕정이 뭔지에 대해서 알려줘. 살 길을 다시 한 번 더 알려주십니다. 그러면 너희의 아들이, 너희의 자녀가 어떻게 살지, 아들은 군사에 끌려가고 자녀들은 너희 섬길 것이며 너희가 수확한 이 재물들은 어떻게 빼앗길 것인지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한 번 더 말씀해 주십니다. 근데 들립니까? 안 들립니까? 안 들리죠. 아, 상관없어요. 주세요. 왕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지난 금요일 날 제가 이 잠언 말씀을 전했었는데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그랬는데 이 근본이 없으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근본이 없으니까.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본이 없어도 무근본으로 살 수 있다. 닥치는 대로 살 수 있다. 조금 덜 지혜롭고 어, 뭐 난 뿌리가 없어도 먹고 사는 것만 하면 된다. 어, 근본 뭐 양반도 아니고 그냥 돈 먹고 사는 일만 집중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근본이라는 것은요, 없으면 죽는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심장이 몸 전체에서 보게 되면 일부입니다. 근데 이 심장이 펌프질을 멈추게 되면 죽는 거예요. 이런 걸 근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사랑하는 것이 근본인데 이게 안 되니까 이들은 죽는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세요. 이 길이 아닌데 정말 맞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근본이 없으니까, 지혜가 없으니까 죽음의 길로 그냥 달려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불나방 보면서 미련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알아서 달려들어 죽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혜가 없으니까 죽음의 길로 그냥 내달리는 겁니다. 브레이크 없이 내달리는 거예요.
이 말씀은요, 지금도 유효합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 없이 세상의 것을 선택하는 사람들 어떻게 삽니까? 최선을 다해서 내 영혼을 죽음으로 몰아갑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 사는데 내 영혼이 죽어가고 있어요. 근데 그것도 모르면서 당장의 어떤 물질적인 눈에 보이는 이 보상들 바라보면서 죽음의 길로 살아가, 나아가는 거예요. 달려가고 있어요. 죽음으로 달려가고 있어요. 하나님 그걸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식의 근본이 없으면 미련함으로 살게 되고 죽음의 길로 걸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지금 블레셋의 공포로 인하여서 위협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시는데 은혜를 망각하니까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니까 죽음의 길로 나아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내가 보지 못하니까 하나님 없다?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려고 한다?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세상이 말하는 그것이 왕으로, 세상이 말하는 물질과 명예와 인기와 이 세상의 것을 왕으로 삼아서 거기에 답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죽음의 길로 그냥 냅다 달려버리는 거죠. 세상을 살면서 잊지 말아야 될 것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잊지 않아야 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역사를 잃은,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했던 단원 신채호 선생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민족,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삶에는 미래가 없습니다. 죽음밖에 없는 거죠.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문제는 하나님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못했던 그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도 문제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못하는 데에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의 왕은 누굽니까? 하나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 삶이 되어서 지금도 함께 하신 그 하나님과 함께 지식을, 지식의 근본, 여호와를 사랑하는 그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했는데 그 근본 위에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삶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